오늘 하루도 나의 마음을 비우기 위해 이 영상을 찾아주신 모든 분께 감사함을 전하면서 부처님 말씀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참을 걸어온 것 같았어요. 손에 쥔 것도 없이 발끝은 저려오고 마음은 말라 있었죠. 그런데 그때 이상하리만치 따뜻한 기운이 스쳤어요. 혹시 이게 그토록 기다리던 대운일까요? 그렇다면 나는 지금 준비가 되어 있는 걸까요? 대운은 언제 오는 걸까요? 사람들은 말합니다. 운이란 건 예고 없이 찾아온다고요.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정말 아무런 징조도 없이 번개처럼 떨어지는 걸까요? 그건 마음이 너무 바빴기 때문일지도 몰라요. 느낄 새도 없이 지나쳐간 계절처럼. 그 계절은 사실 오래전부터 천천히 걸어오고 있었어요. 낙엽이 질 때부터, 바람이 서늘해질 때부터 우리는 그 변화를 알고 있었죠. 단지 일상이 너무 익숙해서 그 속삭임을 흘려들었을 뿐이에요. 운도 그래요. 갑자기 잘 풀리는 일 하나. 낯설지만 기분 좋은 우연 둘. 평소보다 조금 더 나를 아껴주는 사람 셋. 그렇게 조용히 하나씩 쌓여요. 그걸 눈치채는 사람이, 그걸 움켜쥘 수 있는 사람이 비로소 대운을 잡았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먼저 멈춰야 해요. 너무 바쁜 걸음을 잠깐 멈추고 그 작은 기척에 귀를 기울여야 해요. 오늘 아침 하늘은 조금 더 투명했는지, 익숙한 얼굴이 내게 조금 더 따뜻했는지, 그 사소한 것들이 인생을 뒤집는 문 앞의 열쇠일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은 그 문 앞에서 머뭇거려요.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걸까 의심하죠. 낯선 기회를 무서워하고 익숙한 고단함을 택해요. 그건 참 아쉬운 일이에요. 세상이 마침내 내게 주는 선물을 스스로 거절하는 셈이니까요. 가끔은 도망가는 습관이 몸에 배어요. 잘 되는 게 어색해서 일부러 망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데 그 밑바닥에는 두려움이 있어요. 실패가 아니라 성공에 대한 두려움. 익숙하지 않은 삶. 내가 과연 감당할 수 있을까 하는 마음. 그러니까 이 순간 물어봐야 해요. 내가 정말 원하는 게 뭔지. 지금 이 작은 변화들이 혹시 내가 오랫동안 기다려온 바로 그것은 아닌지.
아무도 정답을 말해주지 않아요. 그저 바람의 방향이 바뀌었다는 걸 느낄 수 있을 뿐이에요. 그 기척을 알아차릴 수 있다면 이미 반쯤은 운을 잡은 거예요. 대운은 소란스럽게 오지 않아요. 조용히, 천천히, 하지만 분명하게 당신을 향해 걷고 있어요. 누구에게나 삶은 반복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 같은 시간, 같은 길, 같은 얼굴들. 변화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나날들 속에서 기회는 어쩌면 가장 무심한 얼굴을 하고 다가와요. 어느 날 우연히 마주친 사람의 한마디, 평소엔 듣지 않던 칭찬 한 줄, 미뤄뒀던 연락 한 통이 예기치 않게 반가운 제안으로 이어질 때, 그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에요. 삶이 보내는 암호 같은 거죠. 그 신호를 읽는 건 머리가 아니라 마음이에요. 머리는 계산하고 의심하죠. 이게 진짜일까? 지금 해도 될까? 아직 준비 안 됐는데. 하지만 마음은 알아차려요. 그 장면이 이상하리만치 따뜻하게 느껴지고 그 말이 오랫동안 머릿속에 남아 맴돌 때 마음이 먼저 움직이면 발걸음이 따라가요. 그걸 놓치지 않으려면 스스로에게 솔직해져야 해요. 나는 지금 기회를 두려워하는가? 아니면 새로운 문 앞에서 망설이고 있는가? 대운은 사실 거창한 게 아니에요. 한순간에 모든 걸 바꿔놓는 마법 같은 일이 아니라 조금씩 당신을 바꾸는 따뜻한 기운이에요. 예전엔 도망쳤던 말 한마디에 이번엔 고개를 끄덕이고, 전엔 망설이던 자리에 이번엔 조심스럽게 손을 뻗어보는 것. 그게 변하고 있다는 신호예요. 그게 바로 운이 당신에게 닿기 시작했다는 증거예요. 하지만 여전히 마음 한켠은 속삭일 거예요. 내가 뭘 한다고 괜히 나섰다가 또 상처만 받으면 어쩌지. 그 목소리를 억지로 끄지 않아도 괜찮아요. 다만 그 목소리와 함께 걸어가는 연습을 해야 해요. 두려움과 함께 걷는 사람만이 그 끝에서 새로운 빛을 만나요. 진짜 대운은 두려움을 뚫고 나온 그 마음 위에 조용히 내려앉아요. 지금 이 순간도 어딘가에선 그런 마음 하나가 살며시 열리고 있을지 몰라요. 어쩌면 그게 바로 당신일지도 모르죠. 사람들은 말합니다.
요즘 뭔가 이상하게 잘 풀려. 그 말 끝에는 늘 불안이 숨어 있어요. 왜냐하면 익숙한 고단함에 길들여진 마음에게 편안한 기운은 어색하고 낯설기 때문이에요. 오랫동안 어두운 방에 있다가 갑자기 불을 켰을 때의 느낌이 그렇죠. 빛은 좋은 것이지만 처음에는 눈이 시려요. 운도 그래요. 처음 찾아올 땐 낯설고 어색해서 사람들은 그걸 불편함으로 오해해요. 그래서 많은 이들이 그때 물러서요. 괜히 일이 커질까봐, 혹시 나서면 실수할까봐 다시 익숙한 자리로 돌아가 버려요. 그러고는 나중에야 후회하죠. 그땐 왜 그걸 몰랐을까? 그때 잡았어야 했는데. 하지만 그 순간엔 누구도 확신할 수 없어요. 변화란 늘 그런 거니까요. 익숙한 자신을 벗어야만 조금 더 멀리, 조금 더 깊이 나아갈 수 있어요. 당신이 만약 요즘 뭔가 달라진 기운을 느낀다면 그건 우연이 아니에요. 삶이 당신에게 속삭이고 있는 거예요. 이제 다음 계절로 갈 시간이야. 그 기척은 아주 작은 몸짓으로 와요. 늘 하던 일을 조금 다르게 하고 싶어진다든지, 오래된 관계에 갑자기 거리감이 느껴진다든지, 아무 이유 없이 마음이 움직이기 시작할 때 그게 바로 전조예요. 변화는 늘 마음부터 흔들어요. 그리고 그 마음이 결국 몸을 움직이고 움직인 몸이 삶의 방향을 바꿔요. 그러니 지금 흔들리는 당신의 마음을 의심하지 말고 들여다봐 주세요. 그건 어쩌면 오랫동안 기다려온 계절이 문을 두드리는 소리일지도 모르니까요. 조용하지만 확실하게 당신의 인생은 지금 다음 계절을 향해 가고 있어요. 길을 걷다가 갑자기 하늘이 환해질 때가 있어요. 구름이 걷히고 햇살이 비치고 그 순간 주변이 다르게 보이죠. 기분도 이상하게 달라지고요. 그때 우리는 잠깐 멈춰요. 그 변화가 너무 분명하니까. 운도 그렇습니다. 그게 진짜 대운이라면 당신의 일상이 다르게 보이기 시작할 거예요. 하던 일이 괜히 더 즐겁고 익숙한 얼굴이 더 따뜻하게 느껴지고 평소 듣던 노래조차 마음에 스며들죠. 하지만 문제는 바로 그때예요. 대부분은 더 바빠져요.
기회가 생기니까 더 움직이려 하고 놓치지 않겠다는 마음에 조급해지죠. 그래서 결국 스스로를 지치게 만들어요. 대운이 왔을 때 해야 할 일은 달리는 게 아니라 한 걸음 멈추는 거예요. 내가 어디에 서 있는지, 지금 무엇을 향하고 있는지 조용히 들여다보는 일이 먼저예요. 기회는 달아나지 않아요. 조급한 마음이 그것을 어지럽힐 뿐이죠. 좋은 기운은 흐름이에요. 그 흐름을 타려면 먼저 내 안의 소음을 줄여야 해요. 멈춘다는 건 도망이 아니에요. 그건 준비예요. 무작정 앞으로 달리는 게 아니라 제대로 나아가기 위한 숨 고르기예요. 마음이 조용해질수록 운은 더 선명하게 보이기 시작해요. 그제야 비로소 이게 나를 위한 길이구나 하는 확신 같은 것이 찾아와요. 누군가는 말할지도 몰라요. 지금은 달려야 할 때라고. 하지만 진짜 중요한 순간엔 조용히 멈춰 설 줄 아는 사람이 가장 멀리 나아갑니다. 당신의 지금이 그렇다면 조급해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오히려 그 조용한 멈춤 속에서 당신의 운은 더 깊어지고 있을지 몰라요. 모든 운이 좋은 얼굴로 다가오는 건 아니에요. 어떤 운은 무너짐처럼 보이기도 해요. 기대하던 일이 어그러지고 붙잡고 있던 것이 손에서 빠져나가고 하던 일에서 밀려나는 일도 있죠. 그런 순간에 우리는 좌절해요. 왜 지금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 그동안 쌓아온 것들이 무너지는 느낌에 스스로를 탓하기도 해요. 하지만 멀리서 보면 그 무너짐은 새로운 자리였다는 걸 알게 돼요. 기운은 텅 빈 마음에 더 깊이 스며들어요. 잡고 있던 걸 내려놓아야 두 손으로 다른 걸 잡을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진짜 대운은 모든 걸 잃었다고 느끼는 그 자리에서 조용히 싹을 틔워요. 다만 그 씨앗은 처음엔 보이지 않아요. 흙 속에서, 어둠 속에서 조용히 자라나기 시작하죠. 한 사람의 인생은 단단하게 쌓이는 순간보다 허물어지던 자리에서 더 많이 자라요. 그 자리에서 흐느끼던 마음이 나중에 누군가를 안아주는 따뜻한 품이 되기도 해요. 그러니 지금 무너지고 있다면 그게 끝이 아닐지도 몰라요. 마음이 아프고 혼란스러울수록 그 아래에 새로운 기운이 자라고 있을지도 모르니까요. 세상은 늘 그렇게 돌아가요. 낙엽이 져야 새잎이 나고, 비가 와야 땅이 촉촉해지고, 고요한 밤이 와야 별빛이 보이죠. 삶도 마찬가지예요. 한껏 젖고 나서야 다시 피어날 준비가 되는 법이니까요. 당신이 버티고 있는 지금 그 자리가 바로 대운의 뿌리가 되는 곳일 수 있어요. 보이지 않더라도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 안에서 뭔가 자라고 있어요. 사람들은 흔히 말합니다. 좋은 일이 생기면 주변이 달라진다고요. 맞는 말이죠. 하지만 반대로 좋은 기운이 오기 전 먼저 혼자가 되는 시간을 겪는 사람도 있어요. 어느 날 갑자기 사람들과의 거리가 생기고 관계가 시들고 도움이 끊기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 순간은 외롭고 또 두렵죠. 하지만 바로 그때 자기 마음의 소리를 가장 또렷이 들을 수 있어요. 혼자라는 건 텅 빈 상태가 아니라 자기 안을 다시 채우는 시간이에요. 그동안 소음에 묻혀 들리지 않던 자신의 진짜 욕망, 진짜 두려움이 하나씩 얼굴을 드러내요. 대운이 다가오는 사람은 그 공백을 지나야 해요. 겉으로는 멈춰 있는 것처럼 보여도 그 안에서는 오래 묵은 감정들이 정리되고 새로운 방향들이 그려지거든요. 마치 이른 새벽 아무도 없는 거리에서 처음으로 바람 소리를 듣는 것처럼 그 고요는 낯설지만 귀해요. 그걸 지나온 사람은 알아요. 관계에 기대지 않아도 설 수 있다는 걸. 다른 이의 평가 없이도 자신을 믿을 수 있다는 걸. 혼자의 시간은 때론 고통스럽지만 그 고통 속에서만 마주할 수 있는 자신만의 빛이 있어요. 그 빛은 대운이 자라날 자리를 밝히는 등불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혼자라고 느껴져도 그게 실패가 아니에요. 외면당한 게 아니라 삶이 당신에게 귀 기울이기 위한 조용한 무대를 마련해 준 거예요. 그 무대 위에서 당신의 진짜 목소리를 듣는 순간 세상은 다시 당신을 향해 움직이기 시작할 거예요. 사람들은 종종 묻습니다. 이게 정말 내 길일까?
지금 내가 하는 일이 맞는 방향일까? 그 질문은 평소엔 마음 깊이 묻혀 있다가 어느 날 문득 스스로를 향해 조용히 튀어나와요. 그건 대운이 다가오는 전조 중 하나예요. 그동안은 견디기 바빴던 삶에서 이제는 방향을 묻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물음은 단순한 회의가 아니에요. 삶이 스스로를 새로 짓고 있다는 신호예요. 자기 안에서 일어나는 이 질문들을 억누르지 말고 들어야 해요. 그건 지금 당신의 내면이 깨어나고 있다는 증거니까요. 처음엔 불편해요. 익숙했던 일상이 갑자기 공허해지고 기쁘던 일들이 예전 같지 않아요. 그렇다고 큰 변화가 생긴 것도 아닌데 모든 게 서서히 낯설어지기 시작해요. 그건 마음이 새로운 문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 문 너머에 당신을 기다리는 계절이 있어요. 중요한 건 지금 이 질문에 솔직해지는 거예요. 나는 진짜 무엇을 원하는가? 그동안 참고 있던 건 무엇이었는가? 그 질문들은 아프기도 하지만 당신을 가장 솔직한 자리로 데려가요. 대운은 마음이 정직해질 때 들어와요. 가식 없이, 비교 없이 나라는 존재의 진심을 마주했을 때 삶은 그곳에 새로운 길을 열어줘요. 그 길은 처음엔 어둡고 좁아 보여요. 하지만 그 길의 끝에는 지금의 나로는 상상할 수 없는 넉넉하고 따뜻한 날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니 마음이 말을 걸어올 때 외면하지 마세요. 그건 당신에게 이제 준비가 되었다고 속삭이는 신호일지도 모르니까요. 대운은 늘 커다란 사건으로 오는 건 아니에요. 오히려 아무렇지 않은 하루, 흘러가는 대화 속 무심코 지나치는 일들 사이에서 조용히 몸을 드러내죠. 아침에 눈이 잘 떠지는 날이 늘어나고 가던 길에 문득 예쁜 풍경이 눈에 들어오고 하던 일에서 조금씩 즐거움을 느끼기 시작할 때 그건 아주 미세한 변화지만 삶 전체가 움직이고 있다는 뜻이에요. 사람들은 종종 큰 결과를 통해서만 운을 확인하려 해요. 하지만 진짜 흐름은 작은 감각에서부터 시작돼요. 밥맛이 돌아오고 걷는 속도가 가벼워지고 마음 한켠에 작은 기대감이 생기는 것.
그게 바로 삶이 방향을 틀고 있다는 신호예요. 그런 신호를 감지하는 능력은 살아온 만큼 깊어져요. 많이 넘어졌던 사람일수록 작은 기척에도 예민하게 반응하죠. 왜냐하면 아팠던 만큼 다시 웃는 날이 얼마나 귀한지 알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중요한 건 그 흐름을 스스로 믿는 용기예요. 타인의 평가나 비교에 휘둘리지 않고 지금 나는 잘 가고 있다고 자기 마음을 다독일 수 있는 것. 그 믿음은 말로 되는 게 아니에요. 작은 변화들을 하루하루 쌓아가며 내 안에 확신으로 자라나는 거예요. 그러니 혹시 요즘 평소보다 웃는 날이 많아졌다면, 혼자 있는 시간이 더 편안해졌다면, 예전 같으면 흘려보냈을 풍경 앞에서 잠시 멈춰 서게 된다면, 그건 단순한 기분 좋은 날이 아니라 삶이 당신을 새로운 곳으로 이끌고 있다는 증거일지 몰라요. 운이란 결국 기적 같은 하루가 아니라 작은 감정들이 모여 만들어내는 긴 흐름이에요. 대운이 찾아온다는 건 새로운 세계로 향하는 문이 열린다는 뜻이에요. 그 문을 통과하려면 익숙한 것들을 벗어야 해요. 오래된 생각, 굳은 태도, 그리고 때로는 예전의 나 자신까지도요. 많은 사람이 이 문 앞에서 주저해요. 왜냐하면 지금까지 살아온 방식은 비록 고단해도 익숙하기 때문이에요. 새로운 삶은 낯설고 그 안에서 나는 어떤 사람일지 알 수 없으니까요. 하지만 중요한 건 그 문은 예전의 나로는 들어갈 수 없다는 거예요. 지금보다 더 단단해져야 하고 지금보다 더 부드러워져야 하며 무엇보다 진심을 품고 있어야 해요. 대운이란 건 당신에게 무언가를 더해주는 것이 아니라 당신 안에 이미 있던 것을 깨워주는 일이에요. 예전에 나는 두려워했을 거예요. 새로운 사람들 앞에 서는 것, 자신의 이야기를 꺼내는 것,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던 후회와 슬픔을 마주하는 것. 하지만 이제는 조금 달라졌죠. 마음 한켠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을지도 몰라요. 이번엔 해볼 수 있을지도 몰라. 그 변화는 작지만 단단해요. 마치 오랫동안 잠들어 있던 씨앗이 드디어 싹을 틔우는 것처럼 그 싹을 키우기 위해 필요한 건 누구의 조언도 특별한 기회도 아니에요. 그저 스스로에게 다정해지는 일이에요. 실수해도 괜찮다고, 조금 느려도 괜찮다고, 예전과 달라져도 괜찮다고 말해주는 것.
이제 당신은 그 문을 지나도 되는 사람이 되었어요. 두려움을 품은 채로도 앞으로 걸어갈 수 있는 사람이요. 그게 바로 예전의 나로는 못 가지만 지금의 나로는 갈 수 있는 길이에요. 한참을 돌아온 길이었죠. 그 길 위에는 흔적도 없이 사라진 시간도 있었고 붙잡고 싶어도 흘러버린 기회도 있었어요. 하지만 그 모든 순간이 지금 이 자리를 위한 씨앗이었다는 걸 이제는 알 것 같아요. 누군가의 대운은 화려한 조명 아래서 시작되지만 당신의 대운은 조용한 마음 안에서 시작되었어요. 눈에 띄지 않게 피어나고 소리 없이 자리를 옮겨 어느새 삶 전체를 덮는 기운이 되었죠. 그 기운은 당신을 바꾸지 않았어요. 다만 당신 안에 있던 것을 꺼내게 했을 뿐이에요. 용기를, 따뜻함을, 그리고 오래도록 감춰두었던 사랑을요. 이제 당신은 압니다. 운이라는 건 기다린다고 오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준비되었을 때 스며든다는 걸요. 그동안 당신은 많이 흔들렸고 많이 멈췄고 많이 외로웠어요. 그 시간이 있었기에 지금의 당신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어떤 조급함도 없이 이 계절을 맞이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어요. 기회는 여전히 조용히 다가올 거예요. 이전처럼 번쩍이지는 않겠지만 당신은 이제 그 기운을 알아차릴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순간 당신은 웃을 거예요. 드디어 알게 된 거죠. 운은 멀리 있지 않았다는 걸. 언제나 당신 안에서 조용히 숨 쉬고 있었다는 걸요. 이제 당신의 계절이 옵니다. 그리고 그 계절은 당신이 만든 걸음으로 당신이 견딘 어둠 위에 피어난 거예요. 당신은 준비되어 있어요. 마침내 완전히.